안녕하세요. 팝춘삼이올시다. 오늘은 옵시디언과 구글 캘린더로 일정 관리 및 업무 처리를 기똥차게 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손주놈이 잘 설명해 줄 테니 차근차근 믿고 따라오세요. 그럼 출발!
통계 공부는 슬기로운 통계생활. 플러그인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옵시디언 켜시게 되면 왼쪽에 플러그인 설치하는 거 춘삼이 할아버지한테 배웠죠? 자, 세팅 눌러가지고 Community Plugins 갑니다. 그리고 Turn on Community Plugins 이거 누르시고 그 다음에 browse 버튼 눌러서 어떤 앱이 있는지 찾아보는 곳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캘린더라고 이렇게 치게 되면 세 번째 거였죠. Full Calendar라고 하는 거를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nstall 눌러서 install을 하게 되면 Full Calendar가 설치가 된다. 그리고 설치한 다음에 enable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줘야지 사용하게 된다. 이렇게. 그래서 enable 버튼을 누르면 이 왼쪽에 이 달력 아이콘이 생기거든요. 이제 Full Calendar 관련한 아이콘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냥 X 누르고 X 누르고 나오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설치는 다 된 겁니다. Full Calendar 클릭을 하면 No Calendar Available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보여줄 달력이 하나도 없다. 달력 개념을 아시는 분들은 좋겠지만은 달력 개념이 없으시면은 사실 여기서 당황을 저는 좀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이게 뭐냐면 달력 인터페이스 있죠. 이 달력 인터페이스에 여러 가지 일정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No Calendar Available이라고 하는 게 일정을 관리하는 어떤 폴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일정을 관련한 폴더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New 폴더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New 폴더 누르고 여기다가 일정, 그 다음에 이름을 정하세요. 슬통 일정. 저는 이렇게 정했어요. 슬기로운 통계생활 관련한 일정만 따로 관리하는 폴더를 하나 만드는 거고, 두 번째 일정, 개인 일정. 얘는 개인 업무고 여러분이 어떻게 쓰시냐에 따라서 개인 업무가 아니라 부모님, 동생, 아니면은 큰 범주로 가족 전체 공유할 수 있는 일정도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저는 일정 개인 업무, 일정 슬통 일정, 그리고 또 하나 만들게요. 일정 완료. 완료된 일정들이 들어가게 될 폴더. 일정 미완료. 이렇게 해서 4개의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순서가 조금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래서 rename을 해서 여기다가 1 이렇게 바꿀까요? 1, 얘가 2.
네, 완료가 3으로, 미완료가 4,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아, 너무 좋다. 이렇게 해놓으면 각각에 관련된 캘린더를 만드는데 색깔을 어떻게 설정해놨냐? 업무 일정은 초록색, 개인 업무는 보라색, 이렇게. 그리고 완료는 파란색, 미완료는 빨강색, 이렇게 정해놨어요. 그래서 완료, 미완료는 파란색, 빨강색이니까 다른 일정들은 파란색과 빨강색을 안 설정하게끔 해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거 만들어보죠. 첫 번째 거는 주요 업무니까 녹색으로 설정을 해놨고, 디렉토리는 캘린더 다시 앱 열면은 아마 디렉토리에 반영이 돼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업무 일정은 초록색, Add Calendar 해놨어요. 그리고 또 일단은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세팅에 가서 Full Calendar, 네, 여기에서 등록을 하는 건데 따라오고 계시나요? 네, 궁금하네. 그 다음에 보라색으로 개인 업무 Add Calendar 여기까지 해서 save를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개인 업무 슬통 일정 설정을 해놨다. 자, Add Calendar 한 번 더. 그리고 이번에는 일정이 완료됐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완료된 일정은 조금 어둡게 해놓을게요. 파란색이긴 하지만 잘 안 보이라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해놓고 Choose Directory 일정 3 완료로 해서 Add Calendar. 그리고 미완료도 좀 밝은 빨강색으로 튀라고 밝은 빨강색으로 해놓고 미완료 연동해서 Add Calendar 해놨습니다. Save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내가 만들어 놓은 폴더와 일정 관련 노트들이 연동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Sunday, Monday, Tuesday 이런 거 있죠? 일요일부터 일주일을 시작하게끔 보여줄 건지, 월요일을 첫날로 시작해서 보여줄 건지 설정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1월, 화, 수, 목, 금, 토 달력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X 누르고 빠져나오면 이 Full Calendar 앱을 다시 한번 켜보면 이런 식의 달력 화면이 나오게 된다. 기본적으로 일정 등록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특정 날짜에 빈 공간 왼쪽 클릭하시게 되면은 Add Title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업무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All Day Event 클릭 안 하면 시간 설정할 수 있지만 시간 설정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저는. 여러분도 하지 마세요. 시간 설정하는 게 이 Full Calendar 앱에서는 엄청 별로예요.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그냥 All Day Event로 무조건 쓴다.
그리고 이 노트가 의미하는 거는 그날의 task를 의미하는 거지 그날 일정을 기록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다. 오케이? 장보기 task가 하나 등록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task를 다른 날짜로 옮기고 싶다 그러면 그냥 드래그하면 옮겨집니다. 그리고 노트가 개인 업무로 되어 있으니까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데 이거를 캘린더를 바꿔주면, 슬통 일정으로 바꿔주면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캘린더를 바꿔줄 수도 있다. Task 자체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 그러면은 크롬 켜십니다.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킨 다음에 구글 Apps 있죠. 구글 Apps의 캘린더로 가볼게요. 이렇게 상태에서 여기 왼쪽에 보면은 My Calendar가 보이실 거예요. 항상 My Calendar 아래에 있는 요 기본 캘린더가 있어요. 아마 자기의 구글 account name으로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케이? 저희는 이걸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체크를 무조건 풀어주세요. 오케이? Birthday reminder 이런 거 다 풀어줍니다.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 있는 캘린더를 옵시디언이랑 연결을 해서 보여주는 게 저희의 목표긴 하지만 이 기본 캘린더는 공유를 할 때 public하게 공개를 해놓지 않으면 공유가 안 돼요. 그래서 private하게 공유를 할 수 있는 캘린더를 만들기 위해서는 새로 하나 만들어 줘야 돼요. Other Calendars 가가지고 플러스 사인 있죠? 네, 플러스 사인을 눌러서 Create New Calendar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누르게 되면 새로운 캘린더를 만들 이름을 써라. 그래서 얘를 내가 만들었던 옵시디언 캘린더랑 이름을 똑같이 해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슬통 일정이랑 개인 업무 이 두 개를 만들 거예요. 그 두 개 일정에 관련한 task들을 관리하는 폴더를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슬통 일정을 하나 만들고 자기의 time zone 설정해 놓으면 좋습니다. Create Calendar 해서 이제 만들었군요. 이렇게. 그러면은 왼쪽 아래 보면 슬통 일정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개인 업무라고 해서 하나 만들게요. 요 왼쪽 아래에 내가 만든 두 개의 캘린더가 보여지게 된다. 그래서 뒤쪽으로 가서 다시 구글 달력 앱으로 가보죠. 그 다음에 저는 birthday 이런 걸 다 unsubscribe를 일단 해놓겠습니다. 기본 달력 그리고 reminders, task 이 세 개는 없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설정을 해놓은 게 색깔을 다 눈에 안 띄는 색깔로 다 바꿔놨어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개인 업무 보라색이었거든요. 개인 업무가 보라색이어서 이 gray로 설정을 해놓고 슬통 일정은 이 바질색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밑에 다른 캘린더 색깔도 눈에 안 띄는 graphite 색깔로 저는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구글 캘린더에는 세 가지의 캘린더가 있네요. 개인 업무, 슬통 일정, 그 다음에 미국 공휴일 달력 세 개가 현재 들어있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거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여기 지금 D, W, M, Y, A, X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뭐냐면 D 누르면 day view가 나오고 W 누르면 week view가 나오고 그 다음에 M 누르면 monthly view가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정을 만들고 싶을 땐 week 가가지고 만드는 게 제일 좋아요. 내가 만약에 27일 11시부터 뭐 2시까지다. 그러면은 11시부터 2시까지 이렇게 태그를 끄는 거예요. 일정을 뭐 테스트라고 해놓고 개인 업무가 아니라 뭐 슬통 일정이다. 그럼 슬통 일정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일단 개인 업무로 해서 save를 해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일정이 하나 생겼고 M을 눌러가지고 달력으로 보면 여기에 점이 하나 생긴 걸 알 수가 있어요. 특정 날짜를 찝어가지고 앞에다가 그 날에 15시부터 대쉬 한 다음에 17시, 그럼 3시부터 5시까지죠. 탭을 딱 누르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 시간이 딱 들어갑니다. 4am 뭐 이런 식으로 PM, AM도 가능한가 봐요. 그죠? 그래서 이 두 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얘는 그러면 개인 업무가 아니라 슬통 일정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슬통 일정 하나, 개인 업무 일정 하나 이렇게 되어 있겠네요. 그죠? 자, 여러분 여기 점 3개를 누른 다음에 Settings and Sharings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Settings and Sharings. 그러면 이 세팅 화면으로 넘어가요. 거기에서 밑에 쭉 내려보시면 여기 Secret Address iCal Format이라고 있죠. 얘가 중요하거든요. 여러분의 캘린더 정보를 다른 앱에서 가져올 수 있게끔 해주는 주소예요. 얘를 가져다가 옵시디언 달력이랑 연동을 시켜야 되는데 이 위쪽에 있는 Public Address 끌고 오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Secret Address를 끌고 와야지 옵시디언에서 가져올 수 있습니다. Public Address를 사용해서 긁어오려면 여러분의 일정을 구글 검색이 가능하도록 public하게 바꾸어줘야 돼요. 그런 이유 때문에 앞에 기본 캘린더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기본 캘린더는 public하게만 바꿔줘야지 공유를 할 수가 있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Secret Address 복사하기 붙여 넣어가지고 지금 복사를 한 거죠. 아까처럼 아래에 왼쪽에 세팅 눌러서 Full Calendar 옵션으로 가서 캘린더를 연동을 시킬 건데 remote에 있는 .ics 달력 파일이랑 연동을 시킬 거야. Remote를 설정을 해줍니다. Add Calendar를 눌러볼게요. 이번에는 디렉토리가 아니라 URL이 나옵니다. 그래서 URL에다가 이걸 붙여 넣는 거예요. 대신에 캘린더 컬러를 설정해 놓은 색깔이랑 똑같이 바꿔주고 싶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가 개인 업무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개인 업무가 설정이 되어 있는 보라색, 이거를 스포이드로 떠다가 색깔을 그대로 맞춰줍니다.
그리고는 Add Calendar, Save. 마찬가지로 개인 업무 아니고 슬통 일정도 똑같이 밑으로 쭉 가가지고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는 슬통 일정이니까 똑같이 URL 복사하고 컬러도 스포이드로 떠서 맞춰줘요. 그리고는 Add Calendar. 그리고는 Save. X. 자, 그러면 두 개의 개인 일정과 슬통 일정의 구글 캘린더가 완료가 됐거든요. 자, 이제 앞으로 일정을 등록을 할 때는 구글 캘린더를 사용해서 일정을 등록할 거란 말이죠. 그죠? 연동이 되어 있는지 일단 확인을 해 볼게요. Full Calendar를 다시 한번 누르면 켜지게 됩니다. 그래서 Monthly View로 가면 개인 일정과 업무 일정이 자동으로 들어와서 보여지게 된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끝났어요. 구글에서 연동해서 일정을 해놓으면 여기 자동으로 보여지고, 내가 장보기와 관련한 노트를 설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장보기 그리고 슬통 일정이죠. 그러니까는 save해서 이 장보기 일정과 관련한 task 내용을 저장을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내용은 open note 누르면 쓸 수 있습니다. 장볼 품목들. 네? 그래서 자동으로 저장이 되니까 그냥 X 누르고 나오게 되면 장보기 노트가 이렇게 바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볼 수 있다. 오케이? 그리고 이 장보기가 완료가 됐다. 그러면은 일정을 이제 완료로 바꿔주고 save를 하고, 오늘 장 못 봤어. 그러면 미완료로 처리도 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오른쪽으로 해서 아, 내일 볼 거야. 이런 식으로 옆으로 이동을 해서 옮겨 놓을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아래에 보시면 이 taskbar에다가 구글 캘린더 입력을 해놨거든요. 이거 하는 방법은 쉽습니다. 캘린더 앱 들어가셔서 이 화면에서 오른쪽 위에 점 3개, 그리고는 Tools, 그 다음에 Create Shortcut, 이걸 누르시면 돼요. Create Shortcut 누르신 다음에 구글 캘린더 이렇게 되어 있죠. Create. 그러면 바탕 화면에 구글 캘린더 아이콘 생기게 되고, 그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 Show More Options 보면은 Pin to Taskbar, Pin to Taskbar 누르면 taskbar가 생기게 되고, 옵시디언이랑 구글 캘린더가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으면 일정 입력하고 싶을 때는 구글 캘린더가 하고, 그죠? 관련한 내용들은 여기 옵시디언 켜서 하면은 될 것이다. 이게 제가 지금 현재 일정 관리, 업무 처리 프로세스 방식입니다.